봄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나물 중 하나가 바로 냉이입니다. 그런데 혹시 냉이의 다양한 효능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냉이는 독특한 향과 맛 때문에 호불호가 갈리지만 그 효능만큼은 누구에게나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냉이가 우리 몸에 어떤 좋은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좋은 냉이를 고르는 법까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 눈 건강에 탁월한 비타민 A의 보고. 냉이는 비타민 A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눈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이 비타민 A는 눈을 맑게 하고 시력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동의보감에서도 냉이를 국으로 끓여 먹으면 눈을 밝게 하고 시력을 보호할 수 있다고 언급할 정도로 전통적으로도 눈 건강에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눈의 피로를 자주 느끼는 현대인들에게 냉이는 더할 나위 없는 천연보약입니다. 이. 지혈작용으로 출혈 예방. 냉이는 지혈작용이 뛰어나 다양한 출혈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산후 출혈이 심한 여성, 월경과다 증상을 겪는 분들, 그리고 코피를 자주 흘리는 경우에도 도움이 됩니다. 냉이 속의 철분과 단백질 성분이 혈액의 응고를 촉진해 출혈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소화기 출혈에도 좋기 때문에 위궤양으로 인한 출혈을 겪는 분들도 냉이를 섭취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삼. 고혈압 개선 및 혈압 조절. 고혈압으로 고민하는 분들에게도 냉이가 도움이 됩니다. 냉이에 들어있는 콜린 성분이 체내 지방을 제거하고 칼륨이 나트륨과 반응하여 이뇨작용을 촉진시켜 체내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러한 과정이 혈압을 낮추고 정상 수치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어 고혈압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건강한 혈압 관리를 위해 식단에 냉이를 추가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사. 피로회복과 스트레스 해소. 냉이에는 백 그램당 하루 비타민씨 권장량의 삼십칠 퍼센트가 함유되어 있어 봄철 입맛을 돋우고 피로를 해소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프롤린, 아르기닌, 메티오닌 등의 아미노산이 풍부해 스트레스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현대인의 스트레스와 피로를 덜어주기에 적합한 봄철 건강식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 면역력 증진과 상처 치유. 냉이에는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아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아연은 면역력 증진과 상처 치유를 돕고 특히 남성의 성기능 강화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체내에서 중요한 대사 과정에 관여하는 이 아연 덕분에 냉이는 면역력 약화로 인한 질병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육. 항암 효과로 건강 지키기. 냉이 속의 셀레늄은 항산화 영양소로서 우리 몸을 유해산소로부터 보호하고 해독 작용을 돕습니다. 이 성분은 뇌조직 발달, 갑상선 활성 등에도 영향을 주며 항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셀레늄은 활성산소를 제거해 암세포의 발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칠. 변비 개선. 냉이는 장내 유해세균을 억제하고 장 운동을 촉진해 변비 증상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내 환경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평소 변비로 고생하는 분들은 냉이를 꾸준히 섭취해 장 건강을 챙겨보세요. 팔. 간 건강 개선. 냉이에 포함된 콜린 성분은 간의 기능을 활성화하고 간의 해독 작용을 도와 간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간염, 간경화 등의 간 질환이 있는 분들이나 음주를 즐기는 분들에게 특히 좋은 식품입니다. 간의 부담을 줄이고 손상된 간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 과음 후에도 섭취하면 좋습니다. 구. 춘곤증 완화. 냉이에는 단백질, 무기질, 비타민 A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봄철에 쉽게 느끼는 춘곤증을 완화해주며 활력을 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계절의 변화로 몸이 나른해지는 시기 냉이로 기력을 되찾아보세요. 냉이 고르는 법. 냉이를 고를 때는 다음과 같은 점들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 뿌리가 너무 굵거나 질기지 않은 것. 이. 잎의 색이 짙고 싱싱한 녹색을 띠는 것. 삼. 잎과 줄기가 작고 단단한 것. 사. 냉이 특유의 향이 진하게 느껴지는 것. 냉이는 이처럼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어 건강한 봄을 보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부터 냉이를 식단에 추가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몸에 좋은 봄나물 냉이로 건강을 챙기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